오늘날 건강 100세 시대를 맞이해 체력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시점에 등산은 체력 관리에 있어 매우 좋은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에서는 자연을 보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동호인들이 함께 등산할 수 있도록 제4회 마포구청장배 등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1일 경기도 강화군에 위치한 고려산에서 제4회 마포구청장배 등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마포구가 주최하고 마포구 등산연합회가 주관했습니다. 산을 좋아하는 동호인들 450명과 임원들이 모여 이른 아침부터 홍대역 3번 출구 앞에서 출발했습니다. 고려산은 놀라울 만큼 풍성하고 넓은 진달래밭을 가진 해발 436m 육산으로 광대하고 시원한 조망이 펼쳐져 있어 등산을 하기 더없이 좋은 곳이었습니다. 자연과 하나된 편안하고 안전한 산행이었습니다. 이후 개회식을 거행했습니다. 개회선언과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이 있었습니다. 평소 동호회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힘써주시는 홍익산악회 김정녀 총무, 등산연합회 모영권 운영위원이 구청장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마포구 등산연합회 회장이 대회사를 하고 구청장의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또 내빈들의 축사와 선수대표단의 선서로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등산은 깊은 호흡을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신체의 노폐물이 배출돼 건강에 큰 도움이 되고 정신까지 상쾌해지는 운동인데요. 앞으로도 많은 구민들이 등산을 함으로써 건강을 챙길 수 있길 바랍니다.